죽는 게 소원이라면 처형의 시간이다.
어?
감히 가로막는 거냐?
아니 강불 어디 감 애들? <laughs>
무능하고 어리석구나.
아, 기절은 안돼 새끼야.
뭐 이러고 있어. 슬슬 끝내야겠구만. 하, 이놈들 봐라. 자,
아, 이놈들 봐라.
여기가 비었구만.
여기가 비었구만.
절망을 음미할 시간이다. 가로막는 적들을 파멸과 공포로 물들여라.
일 인분 했다 씨발.
살고 싶다면 복종해라. 난 무너지지 않는다.
고통스럽군. 그대는 상처 입을 것이다.
아니 기절을 걸려고 했겠죠.
예정대로 결과일 뿐이지.
어떤 의미로 설명해줄까?
아니 기절 걸리면 안 풀어요. 그냥 그대로 기절 걸려.
내 검에 피를 묻힐 시간이군.
아니, 아니 이 새끼 어차피 딜 개.
나에 대해 알고 있겠지? 이건 어떤가?
에라 씨발.
저런 놈은 내가 약이지. 그대의 운세를 봐주지요. 저런 흉계로군요.
나는 지지 않는다.
저를 기다리셨나요?
야 지금 때려서 터트려.
쉽지 않죠? 그러니까 포기하세요.
공격.
방심하면 후회할걸?
들게 들게
좋아, 좋아. 작전대로 되고 있어. 아, 이러지 말자고.
들게 펀치.
어디 실력 한번 볼까?
나의 길을 갈 뿐이다. 소멸의 시간이다.
우리에게 아직 희망은 있어.
지켜봐. 미래를 위한 완벽한 일격을.
즉, 상대의 주제.
어? 이상. 한 방에 뒤질 줄은 몰랐음.
지금까지 잘 버텼구나. 하지만 여기까지다! 내 마음은 참 이제는 후회가 아니야.
아니 근데 구속? 맞아도 될 것 같은데? 어차피 들게 뭐 없잖아.
참회를 할 시간이지. 잠깐이면 된다네.
들게 어차피 아무것도 없어 이 새끼.
자네의 업보일세.
해보자는 거야.
피읍해!
어때? 이 건방진 녀석을.
아직 치울 것이 남아.
들게 들게!
<laughs> 그러니까 상대를 잘 보고 덤벼야지.
무슨 일이죠?
기합을 넣고 덤벼보라고.
아니 뭐야 개느려 씨발 뭐야 이 새끼.
승리로 향하는 길 밝혀주지.
존나 느리잖아.
난 언제나 전력을 다해.
아니 개낚였네?
각오는 됐겠지. 패배의 감정 깊이 새겨둬라.
내 눈에 피를 묻힐 시간이군.
아 희망의 보루 들고 있어.
죽음을 두려워 마라. 미래를, 승리를 쟁취하라. 살고 싶다면 복종해라. 승부다.
발견.
람펀치.
두려움에 떨고 있군. 여흥을 끝내자. 감히 가로막는 거냐? 모두 증오다. 너희를 처형하리라.
몰려오면 무섭거든. 핫!
뭐 하는 거야.
나의 길을 갈 뿐이다. 섭리를 벗어난 존재야. 균형의 제물이 되어
공연 시작.
깨끗해지기.
절 봐주세요.
하, 이놈들 봐라.
이것이 들깨단의 힘이다!
여기가 비었구만.
낙곰?
어떤 힘으로 상대해줄까? 이걸로 끝낼 수 있다면.
두려움에 떨고 있군.
절망을 음미할 시간이다. 때가 됐다.
내 사회성은 이제 한계인데.
<laughs> 그러니까 상대를 잘 보고 덤벼야지.
절망을 음미할 시간이다. 퍼랜드의 영광을 위해 모든 걸 바쳐라. 오거라. 숨을 끊어주마. 과연 닿을 수 있을까?
어?
공연 해요.
에라 씨발 처맞고 시작해.
에? 지금?
방심하면 후회할걸?
들깨 들깨!
몸은 다 풀었으니까. 이제 제대로 상대해주지.
이게 씨발 들깨 사용법!
가보자는 거야. 어디 실력 한번 볼까?
개꿀.
자비를 베푼 너무나 무가치한 존재고.
내가 있으니 안심해.
죽여도 돼. 아.
동의하지 마라.
아니 씨발 듀란달?
빛의 이름으로
제뉴악구로.
서쪽의 짐승이여.
하, 이놈들 봐라.
보여줘 들깨 단장!
자! 여기가 비었구만.
믿고 있었다고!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나 보군.
빛은 언제나 승리합니다.